거야. 시작되고 있어요. 이미 1초, 2초, 3초 가고 있잖아.
네, 네.
그러면
이거 우선 빼세요, 케이스.
케이스 여기다
이거? 이거?
이런 식으로. 오케이.
여기 앉아서 내가 꽂아드릴게. 됐다. 어머, 잘 나오네, 화면빨.
응, 응.
아이고, 마야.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내가 뚜껑을 뺐어. 아우, 아까워. 그 다음에 요거를 안에 들었고 누르면 그렇지. 이렇게 잘 나오죠?
네.
그리고 잠깐만. 됐어. 들었어. 누구? 지금 하면 돼요, 이제.
이제 해봐.
2명 정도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옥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첫 라이브라 어색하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권하는 에센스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날씨도 춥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여자들이기 때문에 집과 여자는 늘 가꿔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얼굴 <clears throat> 가꾸는 그런 것을 여자들은 늘 즐기면서 사는 그런 우리 여자와 남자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모레에서 새로 출시된 그런 에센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헤라 컴피 컨디셔닝 에센스입니다. 이 에센스는 굉장히 자극이 없이 매끄럽게 그렇게 발림성이 좋은 그런 에센스입니다. 그래서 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에센스 저희들이 태평양 아모레에서 연구 개발한 에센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셔도 되는 그런 좋은 에센스입니다. 새로 출시된 에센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문해 보시고 써보시고 만족하실 때에는 저에게 다시 주문하는 그런 에센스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미를 가꾸는 우리 아름다운 여성들로서 늘 즐겁고 또 마음이 늘 기쁘고 얼굴이 늘 환한 그런 모습을 지니고 사는 우리 회원님들과 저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늘 얼굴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우리가 사람은 외면과 내면을 갖고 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면도 잘 가꾸시고 또 우리의 드러나는 모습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외면을 잘 가꾸는 그런 우리 회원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객님들의 아름다움을 가꾸기 위한 저희들이 보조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카운셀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드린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설명드린 것은 헤라 컴피 컨디셔닝 에센스를 설명드렸는데 이게 원래는 51,000원입니다. 그런데 쿠폰을 사용하시면 45,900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운셀러 에뛰드 구매가는 할인
증정료 그거는 우리한테만 해당되는 거고,
또 증정으로 오는 컨디셔닝이 15ml짜리 두 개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있는 판촉으로 나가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하셔서 샘플도 같이 겸해서 쓰시면 좀 더 기간을 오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센스를 잘 구매하셔서 가을의 피부를 잘 가꾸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라이브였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렇지. 확인.
그건 아까 봤어.
응, 종료. 됐어요. 이거를.